정례회 기간에 추경안 처리를 못한 관악구의회가 임시회 일정을 잡고 추경을 논의하기로 했지만 합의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. 마을버스 처우 개선 예산을 두고 양당의 대립이 여전한 가운데 구 일 다시 열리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관건이 될 걸로 보입니다. 최면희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은 관악구 마을버스 운수업체 관계자들을 의회에서 만나 간담회를 여는 등 장외전을 펼쳤습니다. 마을버스 처우 개선 예산에 대해 업계의 목소리를 통해 시급성과 당위성을 확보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.
그 기본요금이 그 이천이백 원이니까 전국에서 제일 그 낮은 요금이니까 우리 마을버스가 어, 재정이 허덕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.
인근 구에서는 이미 이 부분들을 개선 사업들 또 처우 개선 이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관악구만 또 다시 이 시기를 놓치면 이 시기를 놓치면 또 거기에 대해서 더 낙후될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하는 우려가 있는 사실입니다.
하지만 국민의힘은 선보완 후 승인 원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다음번 추경이 이뤄지는 다음 달까지 검토를 거치고 소급해 적용할 수 있다는 절충안이 논의되기도 했습니다. 다른 직군에 대한 형평성 문제와 경력별 차등 지급 등 논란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을 보완하자는 신중론이 바탕입니다.
처우 개선비를 지급하자고 다 인식하고 있어요. 이제 그런데 이제 요 집행하는 과정에 서로 약간의 상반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게만 해소가 되면은 바로 이 차 추경에서 어, 흔쾌히 다 통과시켜 주겠다는 게 우리 국민의힘 당론인 것 같습니다.
팔십삼억 원에 달하는 추경 전체가 통과를 못하고 있는 가운데 예결위에서 합의된 안을 내놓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. HCN 뉴스 최면입니다.